비만을 예방하는 음식. 비만을 예방하려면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계획을 따라야 한다. 또한 이 두 가지 조치 모두 전문가의 감독 아래 진행되어야 한다. 매우 제한적인 식단은 건강에 되게 해롭다는 사실도 기억하자. 비만을 예방하는 특정 음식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비만 예방 또는 치료 방법을 고려하기 전에 먼저 비만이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비만의 유병률이 계속 증가하는 추세다. 이러한 상황에서 제도적 공중보건 조치에 국한하지 않고 비만 예방 및 이미 과체중인 사람들을 치료하는 조치를 시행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비만의 근본적인 원인은 앉아있는 생활 방식과 지방이 많은 식이요법이라고 한다. 이 둘은 모두 현대사회에서 일어나는 변화와 공동체 행동 패턴의 결과이다. 비만 예방 치료의 특징. 식단은 비만에 대한 치료적 접근법에서 근본적인 역할을 한다. 식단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다른 치료의 결과도 실패하고 말 것이다. 운동요법과 같은 다른 유형의 중재도 식이요법으로 보완되지 않으면 유용하지 않고 말이다. 어쨌든 운동이 체중 감량 프로그램에서 따라야 할 중요한 조치인 건 사실이다. 또한 오를리스타트, 시부트라민, 그리고 리모나반트와 같은 다양한 약물이 체중 감량에 효과적인 것으로 최근 입증되었다. 전반적으로 과학자들은 저칼로리 식이요법을 따른 환자의 임상시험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다. 그러나 이러한 약물 대부분은 식욕 부진 효과를 가지고 있음을 명심해야 한다. 따라서 궁극적으로는 식단 관리를 촉진하는 게 효과의 기초라고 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비만의 외과적 치료조차도 장기적으로 실패할 수 있다는 점을 언급하는 게 중요하다. 비만인 사람이 식사 습관을 바꾸지 않는다면 더욱더 그렇다. 그러나 이 중요한 역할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식이 치료법은 올바르게 시행되더라도 지속적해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다 주진 않는다. 식이요법을 시작하는 대부분 비만인 사람들이 그것을 포기하기 때문이다. 또한 이 방법을 따르는 많은 사람조차도 체중을 줄이지 못한다. 게다가 그들이 이 방법을 포기할 때면 많은 사람이 요요 현상을 경험하곤 한다.
분명히 이 시기 요법의 가장 큰 문제점은 후속 조치가 없다는 것이다. 비만을 예방하는 음식. 매우 제한적인 식단은 절대 건강하지 않다는 점을 명심하자. 근육이 많이 손실되고 섭식 장애가 촉진되기 때문이다. 이러한 이유로 특정 요구에 맞게 설계된 보통 칼로리 식단을 따라야 한다. 대부분 음식 추천은 보통 체중을 가진 사람들과 동일하며 주로 포화 지방 섭취를 제한한다. 또한 비만 예방에 도움이 되는 특정 음식을 찾을 수 있다. 포만감을 주는 음식. 비만 예방은 어떻게 포만감을 주는 음식을 선택하는지에 달려있다. 일반적으로 포만감을 주는 음식에는 섬유질이 풍부하다. 이 현상은 섬유질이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발생한다. 따라서 위의 부피는 두 배가 되고 포만감이 느껴지게 된다. 이처럼 포만감이 들면 통제할 수 없는 지속해서 먹고 싶은 욕구가 줄어든다. 이러한 특성을 가진 일부 음식은 다음과 같다. 대부분의 채소와 콩류, 대부분의 과일, 조류 식품, 저칼로리 음식. 저칼로리 음식은 낮은 수준의 에너지를 제공하는 음식이다. 이러한 음식을 섭취한다는 건 몸이 축적된 지방을 태우는 데 필요한 칼로리보다 더 적은 칼로리를 섭취한다는 것이다. 저칼로리 음식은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섭취되는 한 비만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 몇 가지 예는 다음과 같다. 아스파라거스, 시금치, 오이, 아티초크. 결론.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전문가가 승인한 식단 계획을 따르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러한 식단은 우리가 포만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므로 쉽게 포기하지 않게 될 것이다. 또한 활동성을 유지하고 운동하는 게 중요하다. 전반적으로 비만의 예방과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훈련과 동기다. 그러니 절대 포기하지 말자.